안녕하세요. 저 이거 좀 드세요. 아니, 몸에 좋은 거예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.
이거 하나씩 드세요. 네.
여기 여기.
아유, 예, 그럼요.
이거 뭐야 이거?
이게 몸에 엄청 좋은 거예요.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10,000원만 줘봐.
아, 저 누구세요?
아이씨, 누구기는 10,000원만 달라고.
저 아세요? 제가 지금 엄청 바쁘거든요. 아, 어머니, 다음에.
아이, 새끼가 이게 10,000원 갖고 10,000원만 내놔봐. 요즘에 무슨 10,000원이 돈이야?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진짜 치사하게 구네.
어머니, 땅을 파 보세요. 100원이 나오나. 그리고 남의 돈 그렇게 우습게 하는 거 아니에요. 제가 지금 바쁘거든요. 어머니, 그만 가세요.
아이, 새끼가 진짜. 내가 네 엄마야? 네가 내 새끼 아니잖아. 이게 사람 우습게 하려고.
오!
이씨. 말해봐. 내가 왜 네 엄마냐? 어? 내가 왜 네 엄마야?
아니, 내가 언제 우리 엄마래요? 그러니까 제가 어머니를, 아니, 사모님, 아니! 제가 그 누님에 대해서 아는 게 없으니까요.
너 지금 뭐라 그랬어? 누님? <laughs> 다시 말해봐. 다시 말해봐.
누나.
아이고, 야, 이 꺼져라, 이 새끼야. <laughs> 한번 봐줬어, 내가.
He deals the cards as a meditation, and those he plays never suspect. He doesn't play for the money he wins. He doesn't play for respect.
너 이 새끼야. 왜 자꾸 내 앞에 알짱알짱거려?
누나, 저도 사연이 참 많아요. 제가 의사예요. 의사인데 그냥 그런 게 아니라 그 UDC라고 역학조사를
역학? 내가 역학 잘 알아. 야, 무슨 신병 났다고 이거 사기 맞았나 보네. 야, 나 사짜무당한테 걸리면 그거 답도 없어. 수억 갖다가 바치고 또 정신 못 차리고 또 갖다 바치고. 에이, 새끼 그것만 멀쩡한데 이게 뭐 순전 나이랑 노숙자였구만.
아니, 저 그게 아니라.
아이, 됐어. 여기 다 사연 많고 불쌍한 사람들인데 너같이 못난 놈 내가 정말 간만에 봤다. 자, 자, 이거 먹고 확 잊어버려. 어? 다 사람 사는데 다 똑같아. 원샷. 너 싹싹하고 일 잘하겠다.
누나, 고마워요. 장어.
야, <laughs> 여기야, 나 좀 봐봐. 여기 이놈이 이제부터 내 동생이야. 응? 다 서로 잘 지내. 텃세 부리면 아주 새끼들 그냥 다 굶을 줄 알아. 이제 좀 지낼만 할 거야. 아우, 먼지가 많아서. <coughs> 아유, 괜찮아, 이거 먹으면 돼.
괜찮으세요? 제가 조금 아니에요. 제가 좀 봐드릴게요.
응?
잠시만요.
뭘 봐줘?
크게 들이마셨다가요.
응.
후 하고 내뱉어 보세요. 아, 이게 수포음이나 협착음이 없는 것 같아서는 별일 아닌 것 같아요. 날씨나 환경 때문에 목이 일시적으로 건조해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누나, 이렇게 술 말고 물을 많이 드세요.
아이씨, 이게. <laughs> 야야.
아, 여기 창두개 맞아요?
야, 아저씨 여기.
아이고 참네.
아, 이게 뭐 이렇게 저 아저씨가 노숙자 같이 생겨가지고. 야, 가봐. 고마워. 이거 내 진료비야.
아니, 저 그냥 저 이거 돈도 없으신데.
그냥 처먹어. 내가 무슨 거진 줄 알아? 누나가 밥 사주는 거면 그냥 처먹으라고. 많아.
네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팍팍 야, 근데 그나저나 너 이제 뭐 먹고 사냐? 준비가 덜 된 것 같은데?
뭐 저는 그냥 구걸이나 하면서.
말 쉽지 않아 얘가. 누구 돈 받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아? 누나가 너한테 똑바로 말해줄 테니까 알아들어. 이게 컨셉이 있어야 돼. 아, 나 진짜 이런 거는 돈 받고서 카운셀링을 딱 해줘야 되는 건데. <laughs> 내가 너한테만 특별하게 얘기해줄게. 내가 너 처음 만났을 때 그게 나의 아이덴티티야. 나는 절대 남 앞에서 굽신거리지 않아. 밥 치겠다. 그리고 옛날처럼 이 노숙자가 이게 더러워서도 안 돼. 적당히 깔끔하고 멀쩡해 보이는데 분명한 거는 노숙자처럼 보여지는 게 중요해.
아니 근데 겉이 멀쩡한데 누가 노숙자로 봐요.
어우, 냄새. <laughs> 그러니까 다 같이 어울리는 게 중요해. 이게 가난의 냄새라는 거 이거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. 아, 나의 아이덴티티.
낯빛이 탁하고 눈에 황달기가 있는 게 간을 챙겨야겠어. 자, 진료비 1,000원만.
뭐요?
진찰을 해줬으니까 1,000원만 달라고.
아이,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.
얼른 1,000원만. 1,000원만.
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자요. 됐죠?
제가 쏘는 거니까 많이들 드세요.
아니 진짜 잘하더라고. 완전히 밥벌이 잘하겠어. 컨셉도 좋고. 어? <laughs> 자, 마시자.
근데 언니, 그 김씨 자리 이제 좀 정리해도 좋지 않을까? 아니 괜히 으시시하고 가뜩이나 좁아 죽겠는데 거기는 아무도 안 가려고 하고 그 양반 사정이 그래도 우리는 좀 불편해.
아이 시끄러 이 새끼야. 남들도 우리 치우고 싶어서 안 다니는데 우리까지 그래야 되겠어?
어차피 죽은 사람들 좀 냅둬. 우리라도 기억해야 될 거 아니야.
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.
아이, 뭐 김씨라고 무슨 신병 걸린 사람처럼 그렇게 지내던 양반이 있었는데, 하, 이게 무슨 사연이 있는가? 허건날 그냥 막 중얼중얼하면서 알아들을 수 없는 말하고 그랬어.
많이 편찮으셨나 보다.
아이, 몰라. 한동안 안 보이더니 죽었다 그러더라고. 뭐 소문은 흉흉하고 김씨를 누가 죽였다고 그냥 수군대고. 에이, 내가 너무 짠해가지고 제사 지내는 셈 치고 김씨 자리 절대 치우지 말라고 그랬어.
야, 그래도 누나 대단하시네요.
여기야. 여기가 김씨가 있던 자리야.
TL이 날 죽일 거다. 누나, 제가 나쁜 뜻에서 속인 건 아니고요. 죄송해요. 아, 근데 이게 차린 게 많이 없기는 하네요, 확실히. <laughs> 그래도 제 성의 봐서.
야, 이 새끼야. 내가 거지 아니라고 그랬잖아. 하, 진짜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씨. 갑자기 사라졌다가 이렇게 멀쩡하게 나타나가지고서는 갑자기 이게 무슨 지랄이냐 이게.
아니, 저는
됐고, 너 10,000원만 줘봐. 아, 10,000원만 달라고. 뭘 쳐다봐. 10,000원만 달라니까. 아, 이 새끼 10,000원 갖고 쪼잔하게. 고맙다, 이 새끼야. 이제 됐으니까 얼른 꺼져. 잘 가라, 새끼야.